자, 오늘은 354 여기 Reading is to the mind what food is to the body에서 독서가 정신에 대한 것은 음식이 육체에 대한 것과 같다. 독서가 정신에 대한 것은 음식이 육체에 대한 것과 같다. What the lion is among beasts, that is the eagle among birds. Beast는 짐승, 야수, 야수 같은 그 싫은 사람을 이제 beast라고 하는데, 사자가 짐승들 가운데서 왕인 것처럼 독수리는 새들 가운데서 왕이다. 얘가 주어고 is가 동사. 여기서는 또 the eagle 얘가 주어고 is가 동사. 이거 자 보세요. 이제 여기 무슨 구문이냐면은 자 보세요. 여기 A 대 B는 X 대 Y다. 요런 구문 형식이 영어에는 이제 다섯 개가 이렇게 있는데 이것을 이제 여러 번 읽어서 그 의미를 해석하는 방법을 파악해둬야 돼요. A is to B as X is to Y. A가 B에 대한 것은 X가 Y에 대한 것과 같다. 이렇게 해석해야 맞단 말이죠. A is to B what X is to Y 똑같죠. A가 B에 대한 것은 X가 Y에 대한 것과 같다. As X is to Y, so is A to B. X가 Y에 대한 것처럼 A는 B에 대한다. 얘는 이제 접속사고 얘도 접속사죠. 이제. 요거인 것처럼 그렇게 요거다 이런 얘기죠. What X is to Y, that is A to B. X가 Y에 대한 것처럼 A는 B에 대한다. 이렇게 이런 구문 형식이 있어서 이런 것을 평소에 여러 번 읽어서 암기해 둬 갖고서 해석할 때 자연스럽게 해야지 헤매면 안 된다 이거죠. A가 B에 대해서 어떠한 관계에 있는가를 말하기 위해 우리가 잘 아는 예 X is to Y를 써서 설명하면 위와 같은 형식들이 된다. A 대 B는 우리가 잘 아는 X 대 Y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A 대 B가 파악이 안 되면은 우리가 잘 아는 X 대 Y를 파악하니까 얘도 그런 관계다 이런 얘기죠.
3은 A는 B에 대해서 X가 Y에 대하는 것이다 의 뜻으로 요 A는 주어, is가 동사, what X is to Y 얘는 명사절로 보어다. 보어. 보어절이죠. 그 다음에 O는 보어인 noun clause 명사절을 앞에 가져오고 얘가 보어로서 도치된 거죠. 앞에 가져오고 그러니까 이제 동격인 that을 덧붙여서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로 이렇게 이제 도치가 된 거죠. 이때 이 that은 생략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뭐 왜 그런가 이런 게 아니라 이런 형식의 영어 구문을 평소에 파악하고 있어야 된다 그런 얘기예요. Leaves are to the plant what lungs are to the animal. 잎이 이파리가 plant 식물에 대한 관계는 폐가 동물에 대한 것과 같다. 즉 나뭇잎이 식물에 작용하는 것은 폐가 동물에 작용하는 것과 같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면 돼요. What the blueprint is to the builder, the outline is to the writer. 이제 outline은 이야기 줄거리죠. 그래서 blueprint는 청사진, 건물 기계 설계용 청사진, 설계도 계획, 즉 건축가에게 청사진이 필요한 것처럼 이야기의 줄거리가 작가에게 필요하다. 이렇게 이제 외워두는 거예요. 여러분 읽어서. 자, 여기 이것은 지금 대학 기본 영어입니다. 대학 기본 영어. 대학생들이 중고등학교 때 영어 공부를 좀 소홀히 해서 이제 어떻게 대학은 왔는데, 그리고 영어를 제대로 잘 해서 저기 뭐 기본을 잘 닦아서 고급 영어를 하고 싶다. 이렇게 할 때 이제 이것을 하는 건데, 그렇게 이제 그러한 그 기본적인 것을 대학 기본 영어에서 하고 대학 영어 정오에서는 이제 보다 고급 영어를 하려고 이렇게 이제 기초적으로 대학 기본 영어를 만들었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대학 기본 영어만 잘해도 영어가 완전히 거의 완전에 가깝게 될 만한 그러한 그 문장들도 많이 있어요. 자, 보세요. Humanity, humanity, humanity는 인류, trifle은 하찮은 것, 하찮은 일, to be sure, 과연, 확실히, but 그러나, 과연 뭐뭐이지만 그러나 이렇게 번역한단 말이죠. Inconceivable, 생각조차 할 수 없는. 자, 여기 이런 얘기죠. 자, 보세요.
요 scatter는 이제 뿌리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여기 but과 여기 그 scatter 사이에는 they, 요 they가 생략됐죠. 그 미소들은 뿌린다 이런 얘기. Pathway는 오솔길, 소로, 보도, 트랙, 통로, path 이런 얘기고. 그래서 여기 미소, 여기 얘가 미소 smiles를 가리킨단 말이죠. 미소 얘가 주어고 얘가 타동사고 타동사의 목적어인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 이게 which가 생략됐고 the good, good은 어떤 뭐라고 그럴까요? 효험, 어떤 미소의 힘을 얘기하는 거죠. 그들이 하는 미소가 미소 그것 미소가 하는 힘 이렇게 되죠. 은 상상할 수 없으리만큼 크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얘가 또 주어, 얘가 동사, 얘가 주격보어에서 이제 이 형식이 됐고, 그래서 what sunshine is to flowers, smiles are to humanity. 미소와 인간성의 관계는 햇빛과 꽃들과의 관계와 같다. They are but trifle to be sure, but scattered along life's pathway, the good they do is inconceivable. 에서 여기서 이제 but은 only의 의미죠. 그래서 과연 여기 to be sure, 과연 뭐뭐이긴 하지만 그러나 과연 미소는 소소한 일에, 다시 한번 과연 미소는 they가 미소예요. 미소. 과연 미소는 소소한 일에 지나지 않지만, 여기 but이 이제 only니까 과연 미소는 소소한 일에 지나지 않지만 인생 행로에 뿌리게 되면 미소가 하는 힘은, 즉 미소의 효험은, 미소가 하는 힘은 상상할 수 없으리만큼 크다. 이런 얘기죠. 자, 다시 한번 미소와 인간성의 관계는 햇빛과 꽃들과의 관계와 같다. 과연 미소는 소소한 일에 지나지 않지만 인생 행로에 뿌리게 되면 미소가 하는 힘은 상상할 수 없으리만큼 크다. 자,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629번 잘 보세요.
여기서도 이 펌프라는 게 펌프로 물을 퍼내다, 푸다, 물을 깃다, 잣다 그런 얘기고, arteries, 여기 arteries, artery, 얘는 ARTERY artery, 동맥, 간선도로, 간선수로 이런 것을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causing의 causing은 it must cause를 이제 분사 구문한 거죠. 주어가 같으니까 주어 생략하고 동사 도 이제 같으니까 생략하고 must까지, it must가 그 다음에 causing, cause가 causing이 된 거죠. 이제 시제가 같으니까 단순형 분사 causing. 그래서 얘가 causing, 얘가 이제 오형식 불완전 타동사, 얘가 목적어, 얘가 오형식 불완전 타동사, 얘가 목적어. 그 다음에 to function은 기능하다, 효과적으로 이제 움직이다, 기능하다. 얘가 이제 목적격 보어 이렇게 돼서 A bank is to a country what the heart is to the body. 은행과 국가와의 관계는 심장과 신체와의 관계와 같다. 심장이 없으면 신체는 죽죠. 마찬가지로 은행이 없으면 국가도 죽어요. It must pump the money through the commercial arteries, causing the whole body to function effectively. 은행은 상업의 동맥을 통해서 돈을 순환시키며 전신이 효과적으로 움직이게 하지 않으면 안 된다. As the body depends on the proper working of the heart, so the business of a country depends upon the proper working of the bank. Working은 이제 움직임, 작동 이런 얘기인데, 신체가 심장의 올바른 움직임에 의존하는 것처럼 국가의 상업은 은행의 올바른 움직임에 의존한다. 자, 이런 정도. 자, 그 다음에 Liberty is to the collective body what health is to every individual body. 그래서 자유와 집단과의 관계는 건강과 모든 개개인의 신체와의 관계와 같은 것이다. Without health, no pleasure can be tasted by man. Without liberty, no happiness can be enjoyed by society.
건강 없이는 인간은 어떠한 즐거움도 맛볼 수 없고 자유 없이는 사회는 어떠한 행복도 즐길 수 없다. 자, 그래서 얘가 기본적으로 얘 no는 이 형용사, 이 happiness는 명사고 얘는 기본적으로 명사 앞에 붙이는 얘는 no는 뭐뭐가 아닌이라는 그 형용사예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는 이제 명사가 오는 거죠. 형용사니까. 그 다음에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죠. 사회는 행복을 즐긴다. 즐길 수 없다. 그 수동형이니까. 자, 그래서 건강 없이는 인간은 어떠한 즐거움도 맛볼 수 없고 자유 없이는 사회는 어떠한 행복도 즐길 수 없다. 다시 한번 630번 동시통역을 하면은 자유와 집단과의 관계는 건강과 모든 개인 다시 자유와 집단과의 관계는 건강과 모든 개개인의 신체와의 관계와 같은 것이다. 건강 없이는 인간은 어떠한 즐거움도 맛볼 수 없고 자유 없이는 사회는 어떠한 행복도 즐길 수 없다. 자, 그 다음에 355 이제 삽입 이제 끼어 들어간 거죠. What is 비교급, 이것은 더욱더 뭐뭐한 것은, What is 최상급, 가장 뭐뭐한 것은 의 그 형식이 명사절로서, 얘가 명사절이라 이 말이죠. 명사절로서 글 중에 삽입된다. 그래서 이 삽입된 것은 일단 해석 안 해도 돼요. 그 여자는 아름답다. 그리고 그 여자는 매우 high minded. High minded는 고결한, 고매한, 기품 있는 그런 얘기죠. 그래서 그 여자는 아름답고 매우 기품이 있다, 고결하다 이렇게 해도 되는데 요것을 넣어서 문장을 돋보이게 했죠. 그 여자를. 그 여자는 아름답다. 그리고 더욱더 좋은 것은 마음이 대단히 너그럽다는 것이다. 이런 식으로. This is a useful dictionary and what is better, it is quite a cheap one. 그래서 이것은 유용한 사전이다. 그리고 더욱더 좋은 것은 it is quite a cheap one. 사전은 아주 값이 싸다는 점이다. 여기 it는 이제 사전, 얘도 사전이죠. 그것은 사전은 아주 값싼 사전이다. 아주 값싼 사전. Quite a 형용사 명사. Quite a 형용사 명사. Quite a 형용사 명사 이런 그 어순도 이제 알아둬야 되죠.
She's beautiful. 그 여자는 아름답고 clever and 영리하고 가장 좋은 점은, 여기서 최상급이니까 여기 어디 가장 좋은 점은 매우 kind hearted. Kind hearted는 마음씨 고운, 친절한, 인정 많은. 그래서 그 여자는 미인이고 머리도 좋고 또 무엇보다도 가장 좋은 점은 마음이 곱다는 것이다. 세상에 이런 여인이 있겠어요? 만약에 이런 여인과 함께 사는 그 남자는 행복하겠죠. 그러나 이런 미인은 또 이런 여인은 이런 마음 아름답고 똑똑하고 마음씨도 곱고 그러면은 A라는 남자가 이런 여인을 차지했을 때 다른 B라는 남자, C라는 남자도 이런 여인을 차지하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과연 그 남자는 행복할까? 왜냐하면 이 여인을 지켜야 되니까. <laughs> 자, 됐고. What is still better is that the house has a beautiful garden. 자, 더욱더 중요한 것은, 얘가 명사절로서 is의 주어죠. 더욱더 좋은 것은, 더욱더 중요한 것은, 더욱더 좋은 것은 그 집에 아름다운 정원이 있다는 점이다. 그래서 나는 이렇게 봐요. 얘가 that 이하, 여기 얘가 주절이고 얘가 동사고 이쪽이 보어다 이런 얘기죠. 그 집이 아름다운 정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더욱더 중요하다 이런 얘기인데 얘가 주절, 얘가 동사, 얘가 보어절로서 명사절이죠. 도치됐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do, to do 사업을 하다, to be 인물이 되다. 여기가 컴마입니다. 내가 잘못 찍은 건데 컴마로 바꿔야 돼요. 요거 마침표가 아니라 컴마. 그러니까 and to be, 여기 to do는 사업을 하다, do one's best 최선을 다하다. 그리고 do one's best to do, do one's best to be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최선을 다하다. 그 다음에 we can rest in peace. Rest가 어떤 휴식을 취하다, 쉬다, 휴양을 하다, 충분히 쉬다. 그래서 영원한 안식을 얻다 할 때 rest in peace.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여기에도 tend to give us 이것이 생략됐다고 보면 좋죠. 자, 그래서 hard work tend not only to give us rest for body, but what is even more important, peace to mind. 자, 그래서 얘가 주어, 얘가 동사죠. 그 다음에 not only A but also B, A뿐만 아니라 B 또한, not only A but not only A but also, also가 생략됐죠. B 이쪽에 B. 그래서 열심히 일하는 것은 우리에게 신체의 휴식을 주는 일이 많을 뿐만 아니라 더욱더 중요한 것은 마음의 평화를 준다. 우리에게 마음의 평화를 주는 경향이 있다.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여기에는 tend to give us가 생략됐으니까. If we have done our best to do and to be, we can rest in peace. 만일 우리들이 어떠한 사업을 하고 또는 어떤 인물이 되고자 최선을 다했으면 우리들은 편안히 살 수가 있다. 그 여러분들의 기업이라는 것이 있고 사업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 사업이라고 하는 것은 교육사업 이런 얘기죠. 교육. 나 지금 교육사업을 하고 있잖아요. 지금 교육사업은 영리를 목적인 것이 기업이고 타인을 위해서 일을 하는 것을 사업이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영어의 본가라는 그 내가 영어를 하는 것이 이것은 이 영어를 공부하는 그 나의 이웃들한테 공부하는 사람들한테 유익하도록 하는 거죠. 나의 이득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그 여러분들의 그 영어 완성을 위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교육 사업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 induce, induce는 뭐뭇을 깨어서 뭐뭐하게 하다. 예, 이것도 쉽지 않은 구문인데 induce. 그 다음에 vigor는 원기. 그러니까 with vigor는 여기 with vigor는 정력적으로 이런 얘기죠. Perseverance 인내. 그러면 with perseverance 하면은 인내심이 있게 이런 얘기죠.
인내하면서 이런 얘기죠. 참을성 있게, with perseverance, 참을성 있게, 끈질기게, 뚝심으로 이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I don't believe that children can be induced to apply themselves with vigor and what is so much more difficult, perseverance to dry and tiresome studies by the mere force of persuasion and soft words. 그 다음에 이제 이거 persuasion은 설득이죠. 여기 설득, 설득, 설득. 자, 보세요. By the force of 얘는 뭐뭇의 힘으로, 뭐뭇에 의하여 이런 얘기고, 그래서 by the mere force of persuasion and soft words 얘는 설득이나 부드러운 말의 힘에 이런 얘기고, 그 다음에 to dry, 여기 to dry and tiresome studies 얘는 무미건조하고 지루한 공부를 하도록, 즉 apply oneself to 이렇게 되거든요. apply oneself to 이렇게 연결된단 말이죠. 이 with는 부사구로, 얘는 부사구예요. 부사구로서 정력적으로 이런 얘기고, with vigor 부사구로 정력적으로, with perseverance 인내 뚝심으로 인내심이 있게 이런 뜻이고, apply oneself to는 to 이하에 전념하다 이런 얘기죠. to 이하에 전념하다. 그 다음에 what is so much more difficult는 더욱더 어려운 일이지만 여기서는 이제 이런 얘기죠. 그래서 붙여서 한번 해석을 해보면은 I don't believe that은 나는 that 이하라는 것을 믿지 않는다. 즉 뭐뭐 할 수 없다고 나는 믿는다. 이렇게 해도 되고, 이쪽을 부정시켜서 하고 여기를 긍정으로 해석해도 되고, that 이하라는 점을 나는 믿을 수가 없다. 나는 그렇게 해도 되고 that 이하지 않다는 것을 나는 믿는다. 이렇게 해도 되고. 그러니까 어린애라는 것은 무미건조하고 지루한 공부를 하도록 설득이나 부드러운 말의 힘에 정력적으로 그리고 더욱더 어려운 일이지만 인내하면서 열심히 깨어서 공부하도록 하기에는 할 수 없다고 나는 믿는다. 이런 얘기예요. 어렵죠?
쉬운 문장이 아니고. 그래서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원래 대학 기본 영어는 고급 영어를 하기 전에 기본을 공부하는 건데 약 한 이게 이제 860까지인가 번호까지가 있는데 여기 중에는 860번까지 있는 중에는 약 한 200개 정도는 이렇게 세 줄짜리, 두 줄짜리, 네 줄짜리가 있어가지고서 영어가 어려운 영어가 이렇게 껴 있어요. 여기까지 하면은 그래도 영어 거의 완성에 가깝도록 다 되는 겁니다. 이런 것까지 다 평소에 여러분 외워두면은, 읽어두면은. 자, 됐죠? 이 정도. 다시 한번. 어린애라는 것은 무미건조하고 지루한 공부를 하도록 설득이나 부드러운 말의 힘에 정력적으로 그리고 더욱더 어려운 일이지만 인내하면서 열심히 꿰어서 공부하도록 하게끔 할 수는 없다고 나는 믿는다. 그렇잖아요. 학생들, 뭐 초등학교 학생들이든 부모는 어떻게든지 잘 공부 좀 하고 싶어 하고 온갖 꾀임도 꿰기도 하고 또 막 뭐 또 때로는 좀 위협도 하면서 이렇게 하라고 하지만 우리 인간 본성이라는 게 어떻게 그런가요? 그 중에서 뭐 20만 명이 출발했다면은 음? 잘한다는 애들은 결국 1만 명 정도, 15,000명 정도만 어느 정도 하고 나머지 학생들은 그 이제 제도권에서 바라는 만큼 잘 하지 못해서 재수도 하고 삼수도 하고 또 평생 못 가기도 하고 그런 것이 또 한이 맺히기도 하고 그런 것이 이제 교육이라고 한다면은 그 교육은 뭔가 문제는 있지요. 문제는 있고 그 인생이라는 게 참 이렇게 문제가 이씨 흘러가는 건데 할 말이 없더라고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자, 천천히 인생 문제를 또 생각해 봅시다. 자, 오늘은 이제 632까지 이렇게 하고 다음번에는 또 356번 이렇게 하겠습니다.